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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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소 짓게 만드는
삶이 고달퍼 살기 좋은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사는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이게 아닌데.
주는 마법.
와! 이제 카메라 돈 거죠? 나가야지, 나가야지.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 핫소스 드디어 여러분 시즌 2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시즌 1 때도 진짜 많은 사랑을 해주셨잖아요. 시즌 2 때는 더 많은 우리, 자, 오늘은요 시즌 2 또 첫 번째 학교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수성구에 위치한 덕화중학교에 나왔습니다. 여기서 또 어떤 학생들을 만나게 될지 지금부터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시즌 2 시작 스타트! Wireless 아니라서 다행이다. 휴대폰 괜찮아. 아, 설렌다. 드디어 덕화중 입성. 아, 이덕화 씨를 이제 저희가 초대했어야 되는데 덕화중에 들어가도 돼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학교 보니까 이제 현황도 보이고, 아, 교과랑 이제 교목도 딱 들어오네요.
네네. 예. 예.
예.
우리 학교 비전이 올바른 우리 함께 성장하는 덕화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는 특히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예술활동, 그리고 특성화된 우리 대구 미래학교의 특성화된 교육과정 이런 걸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행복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예, <laughs> 아이들이 자기의 어떤 꿈과 끼를 정말 마음껏 발현하는, 그리고 뭐 선생님들이 권유해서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이렇게 나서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그런 아이들입니다.
예.
우리 아이들이.
오, 진짜 그래요?
예, 예, 예. 한번, 예.
그러면 개인기 하나 보여주세요.
제가요?
예.
저는요, 우리 학교 아이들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예.
<laughs> 즐거웠겠습니다.
이게 이 개인기입니다.
네네.
오, 방금 종 쳤어. 핫시스 이제 시즌 2의 이제 첫 번째, 아, 학교에 그것도 이제 첫 번째 이제 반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지금 와, 첫 번째 반 드디어 이제 어떤 학생들이 있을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봐, 핫소스 인기 이 정도라니까. 핫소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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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아, 굉장히 약간 우주 스타 된 느낌. 아, 여러분들의 이게 힘입니다.
6반 어디 갔어? 6반? 저희요. 6반이에요? 정빈 아세요? 정빈 학생. 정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정빈. 아, 정빈. 4개 국어 한다는 그 정빈.
네.
핫소스 이제 처음 시즌2의 문을 열어줘야 돼요. 자, 4개 국어 일단은 뭐 합니까? 영어?
영어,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
한국어는 원래 다 하잖아요.
네. 그래도.
아, 그러면 딱 지금 기분을 한번 말해주세요. 중국어로 먼저.
我是 잠깐만요.
이게 숨이 찰 수 있어. 숨이 찰 수 있어.
이거
我是 중국어 나오고 잠깐만요 한국어 나왔네. 일단은 두 개 국어 인정. 자, 그러면 자, 우리 핫소스니까 우리 첫 번째 또 학생이에요.
맞나? 네.
핫소스 구독과 좋아요로 각 언어로 좀 풀어주시면 어때요? 여기 딱 보시고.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ホットソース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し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Please press the circle button and like button in Hot Sauce channel. Thank you.
약간 비행기 탄 것 같다. 약간. 그리고
중국어는 제가 지금 조금은 못하는데.
아, 그 중국어는 我是에서 끝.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죠? 아, 한국어로 한번 해주세요.
한국어.
한국어로.
핫소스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 다음에 정민 학생도 있다네. 정민 학생.
정진이에요.
정진. 유연성. 유연성 뭐 어떻게 해요? 뭐 유연성. 보자. 오! 오! 와, 이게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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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다리 괜찮아요?
네.
언제부터 이 개인기를 연습한 거예요?
이야, 연습 안 하고 그냥 했어요.
핫소스 보여주려고.
아니요.
자, 앞으로 진짜 꿈이 뭐예요?
성우가 되고 싶어요.
아, 성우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성우 목소리 한번 내줄 수 있어요?
그런 건 없어요.
네?
없어요.
4반. 볼 게 진짜 많아. <laughs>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뭐 줄넘기 잘하는 학생이 있다고 해가지고 하나, 둘, 셋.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혹시? 아, 몸 안 풀어도 돼요? 네. 그러면 2단 뛰기 몇 개까지 할 수 있어요?
2단 뛰기 최대가 100개 넘게 뛴 적도 한 번 있어요.
그러면 오늘 한번 도전해봅시다.
네?
도전해봅시다. 자, 몇 개가 되든지 일단 도전해봅시다. 조금만 뒤로 가세요.
오! 오! 핫소스에는 이렇게 꿈과 희망이 많은 학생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지원을 기다립니다. 우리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하고 싶은 얘기요? 그럼 제 자신한테 할게요.
아, 그러면 직접 이름 부르면서 누구야? 너는 이런 일을 할 수 있어. 자, 당당하게.
현우야, 너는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어.
10년 뒤에 너는 줄넘기 몇 개 정도 할 거야?
엄청 많이 뛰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면 보고 싶다, 보고 싶다.
<laughs> 핫소스 화이팅!
오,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쉬는 시간 맞습니까? 들어가도 돼요? 아, 쉬는 시간이에요? 들어가야 됩니까? 핫소스! 보고 싶다! 진욱 학생 어디에요? 진욱 학생. 진욱. 와.
디스주의
오, 흥 좋아, 흥 좋아.
예.
야.
덕화중학교.
네.
저희 덕화중학교의 자랑 급식 맛있어요.
예. 어. 어.
네, 끝입니다. 네, 끝입니다. 아니 누가 그러길래.
노래 그렇게 잘한다고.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저 진짜.
볼까요? 아, 처음 알았어?
네, 제가 또 꿈빛 파티시의 팬이거든요.
예.
제가 또 아주 좋아합니다.
오.
<clears throat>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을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아, 요 정도.
아. 노래를 잘한다기보다는 굉장히 이제 흥과 끼가 많다. 아, 일단은, 아, 약간.
예.
서연이 어디 있어요, 서연이?
등장 밑이 어둡다. 바로
아, 등장. <laughs>
모아나로 유명한 친구거든요.
뭐 하나가 뭐야, 뭐 하나. 아니, 일어나봐. 그럼 어떻게 나오게 됐어요?
아니, 오늘 아침에 또 <laughs> 갑자기 나가게 됐다고 하시는.
아.
선생님들이 권유해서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이렇게.
예. 아, 그러면 뭐 노래 말고 뭐 다른 거 보여줄 수도 있어요, 혹시?
아니요, 그래도 노래가 제일 잘하긴 한데.
오, 그거 맞네. 오, 맞네. 겸손하다. 아, 노래 한번 갑시다. 그냥 짧게 한번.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와! 와, 이거 쿠키 영상으로 진짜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네. 우리 선생님께.
선생님, 항상 잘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박수, 박수, 박수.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답가를 이제 딱 해주시면.
네? 제가 중국어 담당이라 중국어 노래인데.
예. 예. 박수, 박수, 박수.
我们一起睡猫觉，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砰砰跳，迷恋上你的坏笑，你不说爱我，我就喵喵喵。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아이니! 아!
우리 덕화중학교 학생들, 우리 특히 3학년 친구들 이제 고등학교 들어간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많이 스트레스 받을 텐데 스트레스 받지 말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남은 1년 동안 우리 함께 더 즐거운 추억 만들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야, 진짜 기분 좋네. 어우. 아니 진짜 너무 감동이지 않아요? 우리 학생들도 끼가 넘치지만 우리 선생님이 또 같이 노래를 불러주시니까. 오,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핫소스! <laughs> 약간 부끄러워하는데? 올라가도 되죠? 밴드부 혹시 이름이 어떻게 돼요? 밴드부 이름.
저희 밴드부 이름은 백화요란이에요.
대?
백화요란.
오, 자신감 좋아. 바로 한번 그러면 만나보죠 뭐.
네, 만나봅시다.
지금 바로? 오, 만나보시죠.
만나봅시다.
백화요란의 공연. 자, 노래 공모.
달이 차고 내 마음도 타고 이대로 담아두게 너무 안타까워 너를 향해 가는데 태어나는 그 모습을 또 널 한 장만 내 손에 들고 날 바라보다 그만 나도
학교에서 무언가를 학교 끝나고 따로 한다는 게 되게 재밌는 일이거든요. 졸업하면 못 하잖아요. 그래서 다들 동아리 가입해서 스트레스 다 풀었으면 좋겠어요.
핫하고 소소한. 와, 보셨죠? 핫소스 시즌2 기대감 정말 뿜뿜. 앞으로 만날 학교들도 정말 기대가 돼요. 오늘은 또 벚꽃 앞에서 또 엔딩을 멋지게 한번 해야죠. 아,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잠깐만. 싸우는 것 같은데?
네.
싸우는 것 같은데?
싸우는 거 아니에요.
싸우는 게 아니고.
저희 그 연극부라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 이게 세 분이 연극부예요?
네.
네.
아, 저희 연극부가 지금 학교 폭력에 대해서 지금 이제 연극을 찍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뭐 학교 폭력 예방에 관한 내용?
네, 뭐
네, 그런
네,
그런 내용으로
주제로.
맞습니다.
하고 있어요.
아, 참 뭐 보지? 우리 학교 이야기를 좀 알고 싶은데.
어? 핫하고 소소한 학교 스토리 몰라?
어? 뭐라고? 그게 뭔데?
대구광역시 핫소스를 검색하면은 핫소스가 나와.
대구교육청.
대구교육청.
대구교육청. 대구교육청.
대구교육청 편집해주세요.
네.
편집해주세요.
어? 어디서 검색하면 돼?
대구교육청 핫소스를 검색하면 나와.
아, 그 시즌2 시작했다는 핫소스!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
네!
네!
좋아요.
좋아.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많이 봐주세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